안녕하세요. 매일매일 새로운 정보를 전해드리는 무주지포트티비의 서스텝
슈비입니다.
어. 오, 이상한 꿈을 꿨어요. 네. 오늘의 <laughs> 어, 네. 오늘의 엔진오일 브랜드 파헤치기. 아, 놀래라. 네. 오늘 <laughs> 엔진오일 브랜드는 어떤 브랜드인가요?
오늘은 독일의 비졸 브랜드입니다.
음, 네네. 음.
오늘 비졸 브랜드를 소개해드리기에 앞서서 무주지포트에서 판매하고 있는 비졸 제품들은요, 비졸 브랜드, 비졸 본사에서 정식 수입된 제품으로만 고객님께 보내드리고 있다는 점 알려드리면서 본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비졸 브랜드는 천구백구십팔 년 독일 베를린에서 만들어졌습니다. 그 설립자는 보리스 타티에프, 어우, 발음 어렵네. 보리스 타티에프스키라는 분이고요. 이천이 년에는 그 독일의 인증기관이죠. 좀 까다롭기로 소문난 시험 인증기관인 디크라의 그 인증을 받았고요. 그 비졸은 이천칠 년 파리 에퀴드 오토쇼에 처음 참가하며 비졸 브랜드 홍보에 박차를 가하며 입지를 다져오고 있었습니다. 그 이천팔 년에는 비졸 브랜드 로고가 새롭게 디자인이 되었고요. 이천십사 년에는 비졸의 제품 라인업이 그 구성이 되면서 소비자들이 기억하기 쉽게 G, A, T, P 이렇게 이제 라인업으로 출시를 하였습니다. 각 단어에는 이제 Green, Around, Technology, Protect의 의미를 지니고 있고요. 쉽게 설명을 해드리면 교통 체증을 최대한 방지하기 위해서 우수한 엔진 청소 기술력, 그리고 최적의 연료 절약 및 엔진 수명 연장을 위한 이렇게 제품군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는 이제 하이브리드 차량들이 좀 요새 많이 나오고 있죠. 거기다가 이제 stop and go 시스템이 장착된 차량들이 계속 출시가 되고 있다 보니까 거기에 맞춰서 좀 이제 새로운 디엔에이 모터 오일을 개발하고 있다고 합니다. 음, 일단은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이런 제품군의 라인업에 대해서 저희 이제 슈비가 길게 조사였어요.
<laughs>
<laughs> 잘 들으세요. 이 제품에 대한 하나하나의 특징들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들으시면 도움이 됩니다.
음.
네, 설명해 주시죠.
네, 앞서 말씀드렸던 대로 비졸 제품은 라인업이 크게 G, A, T, P 제품으로 나뉘어져 있고요. 현재 무주지포트 사이트에서 판매되고 있는 제품을 기준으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A, 비졸 어라운드 오 더블유 삼십 제품입니다.
최신 디젤차에 적합한 에이씨이에이, 씨투, 씨쓰리 규격이 있으며 퇴적물과 슬러지 감소에 효과적이고 디피에프의 효율성을 높이고 수명을 연장할 수 있도록 전문적으로 설계가 된 제품입니다. 다음으로는 T, 테크놀로지입니다. 점도는 오 더블유 이십, 삼십, 사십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오 더블유 이십은 가솔린, 엘피지, 하이브리드 전용으로 덱소스 원이 필요한 지엠 그룹의 대부분 자동차를 위해 설계된 제품입니다. 오 더블유 삼십, 오공칠 제품은 에이씨이에이, 씨쓰리 규격을 만족하며 특히 디피에프가 장착된 폭스바겐 디젤 차량의 오일 교환 주기를 연장시켜주고 회분 함량이 줄어든 현대식 고성능 수명 연장 엔진오일입니다. 오 더블유 사십 제품은 어, 마찬가지로 씨쓰리 규격을 만족하고 에이치씨 synthetic 기술을 기반으로, 어, 고성능 엔진오일로 기타 제조업체의 높은 요구사항도 충족하며 디젤 미립자 필터와 촉매 변환기를 보호하는 데 탁월한 제품입니다. 마지막으로 P, 비졸 프로텍트 영 더블유 사십 제품입니다. 가솔린, 디젤 차량에 사용이 가능한 에이씨이에이, 에이쓰리와 비포 규격을 만족시키고 있고요. 디피에프 장착 차량에는 사용이 불가능한 제품입니다. 낮은 점성과 높은 안정성을 실현시켜주며 엔진의 마찰 손실을 감소시켜주고 터보차저와 촉매 변환기를 보호하여주는 제품입니다. 이 밖에도 저랑 G맨이 함께 이번에 독일 비졸 본사 영업이사님과 함께 마케팅 회의를 통해 우리나라 교통 변화에 최적화된 제품들의 출시가 예정되어 있기에 비졸 브랜드 제품에 대해 관심을 가지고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진짜 이게 제품 하나하나에 대해서 특징적인 것만 딱 잡아가지고 이렇게 설명을 해주시는 저희 슈비를 봐서라도 무주지포트 티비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오늘 진짜 알기 쉽게 설명해주신 슈비 고생 많으셨고요. 음, <laughs> 네. 네. 일단은 오늘은 이렇게 비졸 브랜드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엔진오일 브랜드는 어떤 브랜드를 소개해 드릴 건가요?
저희가 다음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엔진오일 브랜드는 바로!
어, 오! 그 몬스터 블러드.
네.
몬스터 블러드 이번에 처음으로 국산 오일에 대해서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네요, 저희가.
네.
네, 몬스터 블러드 이제 생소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게 그 예전에 저희 그 더벙커라는 그 프로그램 아시죠?
음.
네, 자동차 이렇게 나오는 그 프로그램에서도 이렇게 나왔었던 제품입니다. 네, 일단은 다음 영상에서 이렇게 자세하게 저희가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 이제 이, 이때만 되면 떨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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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러한 정보를 저희 무주지포트 티비에서만 알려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구보다 빠르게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센스 있는 알람 버튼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무주지포트 티비의 서스텝, 다음 시간에 만나요.
슈비였습니다. 안녕.
아디오스.
아! <laughs>
오.